안녕하십니까. 경제매거진M 최대현입니다. 이번 주는 한겨울 같은 추위에 전국이 꽁꽁 얼어붙었는데요. 이 덕분에 겨울 대목도 예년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반짝 특수를 잡기 위한 치열한 경쟁, 이 겨울 마케팅의 열풍을 소개해드립니다.
음식업계에서도 겨울맞이에 한창이라는데 고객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 중인 한 분식점.
저희 루돌프 콘셉트 하나만 주세요.
샐러드와 우동, 떡볶이가 함께 나오는 겨울 세트를 주문하는 손님들에게 무릎 담요와 귀마개를 증정하고 있다. 겨울이라는 계절적 특성을 살린 마케팅으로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다.
그냥 밥 먹으러 왔는데 갑자기 선물까지 주시고 하니까 되게 뭐 산타 만난 기분이고 다음에 또 오고 싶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벤트가 하나 더 있다는데.
실장님, 눈 온대요. 떡볶이에 눈 뿌려주세요.
네. 눈이 내리는 날이면 음식에도 눈이 내리는 것. 음식 위에 하얗게 쌓이는 눈은 바로 치즈 토핑.
추운 겨울날 저희 매장을 찾아주신 고객님들께 혜택을 드리고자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삼십 퍼센트 정도의 매출 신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간단하지만 고객을 위한 깜짝 마케팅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